자, 신발의 모든 것을 찢어보는 찢어쓰! 오늘은 코로나 맹맹맹맹 마스크를 끼고 있는 코로나 특집 찢어쓰. 오늘은 코로나라서 약간 스튜디오가 좀 가난해졌습니다. 정말 최소한의 인력으로 저희 요즘에 재택근무를 하고 있어가지고 회사를 갈 수가 없어요. 급하게 근처에 있는 걸 하나 빌렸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해볼 것은 무엇이냐? 오늘은 바로 나이키 ACG 테라 안타틱 언박싱 전문 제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런 박스가 요렇게 생겼고요. 뒤에 요렇게 생겼고 앞에 요렇게 생겼고, 자, 요렇게 따라단단단 하고 열려, 열리게 됩니다. 네. 자, 에이씨지가 무슨 뜻이냐 처음에 몰랐는데 요 앞에 박스에 써 있어요. All Conditions Gear. All Conditions Gear. 나는 이제 뭐 American China Group 약간 이런 건 줄 알았는데 <laughs> 모든 상황에 쓸 수 있는, 어, 모든 조건에 쓸 수 있는 장비.
이렇게 모든 조건에
으아! 장비 입덕.
장비, 관우,
관우 장비. 아, 이만 오천, 이십오만 구천 원. 네, 정가 이십오만 구천 원.
비싸.
이거는 사실 뭐 드로우도 아니었고 그 선착순으로 골라서 이, 어, 홈페이지에서 산 거고, 지금도 resell가 찾아보니까 뭐 전혀 오르, 오르지 않고 이십육만 원 그대로 네, 팔고 있습니다. 자, 신발 먼저 빨리 볼게요. 이렇게 예쁘게 생겼습니다. 짠. 이게 컬러가 총 세 가지가 나왔는데 우리는 그 중에서 좀 예쁘고 화려한 화이트 색깔로 구매를 했습니다. 딱 봐도 그냥 등산화, 트레킹화, 어, 방수가 될 것 같고, 여기 가운데 이제 또 고어텍스라고 써있기 때문에 약간 패션용이라기보다는 완전히 그냥 진짜로 스포츠, 운동, 운동맨 약간 이런 느낌으로 만들어진 어, 신발 같아요.
약간 전문적인 느낌이 드는 신발.
음, 그렇죠?
그리고 약간 techwear적인 느낌이 좀 나는 것 같은 디자인.
음, 음. 고어텍스 딱지가 네, 하나 있었고, 네, 나이키 딱지 하나 있고요. 삼각형 ACG.
이거는 신었을 때 되게 예쁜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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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먹는 거야?
물론 특이하긴 한데 예쁘다고 하는 사람들도 되게 많았어.
맞아, 맞아.
신고 다닐 때.
사실 이게 그렇게 인기 있는 신발은 아니잖아, 지금 막.
너무 아무나 신을 수 없는 것처럼 생겼지 좀.
<laughs> 그렇지.
어. 야, 이거 신으려면 좀 준비를 해야겠다 이렇게 생겼잖아.
음, 최소한 청바지는 아니다 싶은 거지.
아, 청바지는 힘들 것 같다.
어.
그리고 신발이 너무 포인트라서 다른 옷은 또 그에 맞춰서 또 입어야 되고 그런 느낌이.
음, 음, 음. 멋있어.
음, 이거 되게 멋있어요. 저희가 한참 신고 다녔습니다.
네.
네, 테스트를 많이 해봤는데 느낌이 어떻습니까?
푹신푹신하다는 느낌보다는 그냥 딱 잡아준다는 느낌 있고, 그리고 되게 밀착력이 좋다?
음.
신발 전체를 감싸주는 밀착력도.
아, 네 발을 감싸는 느낌이
어, 왜냐면 이게 약간 그 비닐? 저렴한 표현으로, 네, 비닐로라서요.
비닐로. <laughs>
<laughs> 여기 위에가 그렇게 돼 있기 때문에 딱 잡아줄 수 있고, 여기 찍찍이 이걸로 해갖고 내 발에 딱 맞출 수 있는데, 근데 사실 짝 조금 안타까웠던 거는 여기 이 접히는 부분 있잖아.
음.
여기가 나는 나중에 조금 눌려가지고 아프더라고.
근데 발 모양을 좀 많이 타긴 할 텐데 나 같은 경우는 되게 편하게 신었어.
음,
되게 편하게 신었고 오래 되게 오랜 시간 신는 거 아니면은 cushioning도 괜찮고, 그 다음에 바닥 접지력도 좋고, 그리고 갑피가 발 감싸주는 느낌도 좋았고, 그리고 고어텍스라서 되게 일반 신발들에 비해서는 되게 쾌적하게 신을 수 있는
음. 그리고 우리가 이걸 신고 또 한라산을 갔다 왔지.
같습니다.
저기 제주도 하하하 영상 보신 분들 알겠지만 계속, 어, 이 친구가 파란 모자가 이걸 신고 있었어요.
한라산을 가서 테스트를 해보고 싶었으나 전날 과음을 하는 관계로 네, 산행을 포기하고 파도가 치는 현무암 <laughs> 위를 오르락내리락 거렸는데 굉장히 안정적이었다.
<laughs> 그렇죠. 좋다.
어, 젖지도 않았다.
아, 좋은 신발이다.
술은 안 좋다.
난 처음에 이 에이씨지라 그래가지고 무슨 나 또 무슨 다른 브랜드랑 콜라보 한 줄 알았어. 사실 나는 나이키 옷을 잘 안 사니까 나는 모르지.
음,
트레이닝복 하나도 없고. 왜냐면 난 트레이닝을 하지 않기 때문에.
음, 아무것도 안 하지.
그렇죠. 아무것도 안 하지.
두뇌 운동, 두뇌 풀가동은 잘하잖아.
두뇌 풀가동. 네.
두뇌 풀가동 잘하지.
네. 요즘에는 오버워치를 하고 있습니다.
에이씨지를, 그러니까 나이키 되게 올드 팬들은 에이씨지를 많이 알 거야.
음.
왜냐면 얘가 전성기를 구가했던 게 구십 년대랑 이천 년대 초반까지였어. 나도 고등학생 때는 ACG 라인이 일반 나이키 매장에서도 되게 많이 봤고, 그다음 인터넷에서도 많이 팔고 있었고, 유명한 모델들도 꽤 있었거든.
음, 음.
근데 이천 년대 중반 들어오면서부터는 매장에선 거의 사라지기 시작했고, 어, 사실 ACG 브랜드도 그때부터 좀 안 되기 시작했었거든.
어. 음.
어, 근데 이거를 최근에 다시 살리려고 노력을 한 끝에 되게 화려하게 부활에 성공했다.
오.
그러니까
에이씨지가 그러니까 나이키가 밀고 있는 라인 중 하나지.
라인.
음.
나이키는 이걸 디비전이라고 많이 하는데, 일반 퍼포먼스, 그거는 우리가 그냥 운동할 때 신거나 입거나 하는 것들.
그렇지. 음, 음. 음, 음.
그리고 이거를 스포츠별로 나눠 놔갖고 또 디비전을 구분을 하고 있는데, 제일 많이 접하는 디비전 중에 하나가 그거, 스포츠웨어.
음.
나이키 스포츠웨어, 엔에스더블유, 남상원이라고도 하지.
음. 어, 엔에스더블유.
그거, 그거는 약간 캐주얼 쪽이거든. 어, 그래서 그런 디비전이 하나 있고, 그리고 이제 스포츠별로 나눈다 그랬으니까 러닝일 테고, 농구, 어, 스케이트보드, 나이키 에스비, 그리고 테니스 있고 골프도 있고 되게 여러 가지 있잖아.
아, 어. 음. 축구. 음. 그렇지.
근데 전에도 아, 베이퍼플라이 할 때 얘기했지.
어, 어.
너무 전문성에 치우치게 되면은 범용성이 떨어진다고.
그렇지.
어, 어쩔 수가 없거든. 그 나이키가 항상 그거를 뛰어넘고 싶어 했어.
어.
전문성이랑 범용성을 둘 다 잡기 위한 시도를 했었거든.
둘 다 잡겠다.
어, 그거 중에 하나가 에이씨지야.
음.
어, 그래서 all condition gear인 거거든.
음. 음. 두 마리의 토끼를 다 잡겠다.
어, 그러니까 뭐 아웃도어에서도 이거 하나만 있으면은 뭐 등산도 하고 뭐 카약도 하고 자전거도 타고 다 할 수 있게 만들겠다라고 시작을 하기는 했었어.
음.
그리고 나이키가 뭐 이런 디비전 여러 개를 만들고 있는데, 골프도 이제 접었잖아.
어. 음, 맞아.
그 의류랑 신발만 남기고, 그 걔네 원래 클럽 만들다가 접었잖아 지금.
어, 맞아. 옛날에 모델이 타이거 우즈고 막 그랬었잖아.
그리고 나이키가 또 접었던 게 자전거, 자전거 관련 용품도 만들었었는데 접었다가 최근에 다시 살리려고 노력하고 있다고 하고, 그리고 수영도 했었는데 수영도 접었어.
음,
접었다가 작년인가 재작년부터 다시 나오기 시작했고, 어쨌든 스포츠 글로벌 기업이면은 매출을 늘리기 위한 거는 스포츠 종류를 늘리는 수밖에 없잖아. 보통은 각 스포츠마다 전문 브랜드들이 항상 꼭 있어 왔기 때문에 나이키가 엄청나게 투자를 하지 않는 이상 걔네를 이기는 게 쉽지가 않단 말이야.
그렇지. 맞아.
음, 그러니까 나이키가 처음에 축구를 진입했을 때도 아디다스를 이기는 게 되게 쉽지 않았거든.
음, 음,
결국은 지금은 아디다스를 이겼거나 아니면은 어, 비등비등하게 흘러가고 있는 상황이기는 하니까.
음. 비등비등하게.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디비전에서 확장을 하려고 노력을, 노력을 했던 결과 중에 하나가 에이씨지고, 이거는 지금까지도 잘 이어져 오고 있고 이번에 화려하게 부활에 성공을 했어.
음,
얘네가 어떻게 해서 시작됐는지를 보려면 또 칠십 년대까지 내려가야 돼.
음.
역사 시간입니다. 또 칠십 년대까지 미국에 남아있던 문화 중에 제일 컸던 게 뭐라고?
다시. 음.
서브컬처 중에? 전에 한번 얘기했었어.
어, 뭐지?
히피.
히피, 보헤미안.
어, 히피, 히피. 어, 보헤미안.
Is this the real life?
음. 칠십 년대에는 이제 히피가 점점 쇠퇴하면서 펑크 같은 게 올라오기 시작하는 시대라 그랬었어.
음,
근데 아직도 히피가 남아있긴 할 거 아니야.
그렇지.
특히 히, 히피가, 너 잘 생각해봐.
음,
히피가 보통 집단 생활하고 야외에서 생활하고 되게 유유자적하게 살잖아.
그렇지. 텐트 치고 산에 살겠지.
그러면 걔네들이 어디 살겠어? 따뜻한 나라.
따뜻한 나라. 어, 캘리포니아?
미국에서 따뜻한 데 어디? 캘리포니아.
그렇지. 캘리포니아.
플로리다는 너무 더워.
Welcome to the Hotel California.
캘리포니아! 여기가 날씨도 따뜻하고 자연환경도 좋고 그다음에 여기는 비도 잘 안 오고 되게 일정하잖아.
음, 맞아, 맞아.
얼마나 살기가 좋겠어.
그렇지.
계곡.
캘리포니아 뭐 티셔츠에는 항상 서핑이 그려져 있고.
그렇지.
어,
야자수 있고. 헐리우드 영화 산업이 발전한 것도 그게 하나가 있어.
음,
거기가 날씨가 항상 좋고 해가 쨍쨍해서, 너도 알겠지만 카메라는 빛이잖아.
그렇지.
어, 거기가 그래서 발전한 것도 있대. 히피들이 뭐 하는 애들이었어 맨날.
노는 애들이지.
머리, 머리 여기까지 길고, 어?
그렇지. 여기까지 하고.
수염 길고 되게 화려한 옷 입고 다니고 기어 붙인 것 같은 그런 옷 입고 다니고.
음, 맞아, 맞아.
그 제일 유명한 거, 그 폭스바겐 캠퍼밴 그거 타고 다니잖아 맨날.
음, 음, 음.
거기 안에 맨날 그 마리화나 피우고 <laughs> 연기 자욱하잖아.
<laughs> 맞아, 맞아.
어, 그런 애들이 아직 남아 있었던 때야, 칠십 년대에.
음,
근데 캘리포니아 그중에서도 그 요세미티, 거의 되게 산 험한 그쪽이잖아.
음, 음,
거기가 그 아웃도어 활동할 게 진짜 많대. 그러니까 뭐 계곡도 있고 그다음에 암벽 등반할 만한 데도 많고 그냥 등산할 만한 데도 많고.
음.
거기 이제 애들이 거기서 노, 노는 거야. 딱 긴 머리 금발 휘날리면서 딱 눈 파란 애들이, 어?
그렇지. 음,
여자 옆에 끼고 캠퍼밴 타고 음악 들으면서 비틀즈 막 이런 거, 비지스 이런 거 들으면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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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지.
어? 서브컬처가 젊은이들한테 새로 유행을 하면은 얘네들이 항상 추구하는 건 뭐? 이전 세대랑 어, 반항, 저항.
대한 반항, 응, 저항.
이전 세대들이랑 하는 거랑 반대로 할 거 아니야.
그렇지.
암벽 등반을 얘네들이 어떻게 해?
뛰어내려.
맨손으로 해. 어, 맨손으로 해.
맨손으로. 아, 뛰, 뛰어내리는 거 아니고.
어, 뛰어내, 그건 죽는 거지. <laughs> 그건 얘네들이 로프 없이 암벽을 오르는 걸 시작을 했는데 프리 클라이밍이라고.
음, 많이 죽었겠는데?
많이 죽, <laughs> 많이 죽었지. 근데 프리 클라이밍이면 장비 없이 하잖아. 그럼 얘네들은 일단 몸이 편해야 되잖아.
어, 어. 음, 음,
어, 그래서 옷을 되게 가볍게 입고 신발도 그런 투박한 등산화를 신는 게 아니라 얘네들이 맨발로 하든지 아니면 러닝화 같은 거를 신고 산에 오르는 거야.
음, 음.
제일 편하게 올라야 되니까. 암벽 등반화는 사이즈가 엄청 작고 이게 발가락 끝을 이렇게 살짝 오므리게 되어 있죠.
어, 맞아, 맞아. 맞아. 발끝으로 이렇게 딱 돌 사이로 발을 넣어야 되니까.
이거는 평소에는 못 신잖아. 그 히피라는 그 문화 특성상 얘네들이 그런 것도 살 돈이 어디 있었겠어. 싼 러닝화를 신는 것도 그 이유 중에 하나겠지. 장비 안 사는 것도.
음, 음.
음. 이렇게 시작을 했는데 이제 얘네들을 스톤 마스터라고 불렀대.
돌을 지배하는 자, 스톤 마스터.
도라이지, 도라이. 그러니까 이게 유행처럼 조금씩 조금씩 번지기 시작한 거야.
음,
그리고 내가 칠십 년대부터 구십 년대까지가 미국이 무슨 기라 그랬어?
황금기.
어, 호황기.
음,
호황기라 그랬잖아. 그리고 사람들이 먹고 살기 편해지면 뭘 많이 한다?
레저.
레저를 많이 해.
그렇지.
그리고 그때 유행하던 게 아웃도어 활동이다.
음,
이제 아웃도어가 이런 스포츠 기업들에서도 무시할 수 있는 정도의 규모가 아닌 거야.
음,
아, 돈 벌어야지. 노스페이스 같은 브랜드는 미국에서 일반인들이나 학생들도 되게 많이 입고 다니잖아.
음, 음.
약간 막 너드나 geek 같은 이미지가 좀 있기는 한데 캐주얼로 입을 정도로도 등산복을 많이 입고 다닌다는 거야.
그렇지, 그렇지.
그러니까 이때 나이키도 그걸 본 거야. 저희가 가망, 가능성이 있겠구나.
음,
그러면서 이때 그 유명한 사진이 하나 나와. 산 중에, 높은 산 중에 더 유명한 거 로, 로키만, 그건 이제 산맥이고, 봉우리, 봉우리, 뭐 에버레스트나 케이투, 그 다음에 어, 아, <laughs> 그, 그건 이제 봉우리 이름이 아니라 이제 산, <laughs> 어떤 그 미국인 남자 둘이 케이투, 케이투의 중간쯤 올라갔고 베이스 캠프에서 잠깐 쉬고 있는데 신발을 나이키 엘디브이를 신고 있는 거야.
음. 로키 마운틴. 음. 킬리만자로. 바람처럼. 음, 음, 음,
어, 노란색 엘디브이. 그렇게 험한 산을 오르는데 등산화를 안 신고 왜 러닝화를 신고?
음, 음.
이거 되게 이례적인 거잖아.
그렇지.
근데 나이키가 이제 그걸 보고 이거다.
이거 마케팅으로 해야겠다.
어, 얘네 저기 섭외해라.
어, 아,
어, 여긴 케이투인데 나이키 러닝화를 신고 산에 올랐다.
음, 음,
이거를 잡았어요. 처음 런칭했던 거는 이제 나이키 하이킹.
음,
이래서 하이킹으로 시작해갖고 모델이 세 개가 나왔어. 뭐 라바돔, 어프로치, 마그마.
음,
여기서 마그마는 아직도 가끔씩 나오는 신발이야. 이거 그 하이킹 부츠.
음,
얘네들이 그러니까 일반 등산 브랜드에서 나오던 신발이랑 다르게 디자인도 조금 더 세련되고 그다음에 컬러도 화려하고 좀 그런 형태로 나왔어.
음.
그러니까 히피들 같은 성향에 좀 맞추기 위해서 나왔을 거 아니야.
아하.
어프로치라는 모델에는 나이키에서 최초로 고어텍스를 썼어.
음,
그때 고어텍스가 나온 지 얼마 안 됐을 때야. 상용화된 지가 그렇게 얼마 안 됐을 때라서 고어텍스를 썼다 그러니까 엄청나잖아.
그치.
음. 그러면서 인기를 끌게 되는데 고어텍스는 지금도 우리가 되게 하이테크 소재로 알고 있잖아.
그렇지, 그렇지.
그때는 어땠겠어? 고어텍스에 대한 자세한 거는 나중에 한번 아예 특집으로 한번 하면 좋을 것 같아. 나이키에서 고어텍스까지 썼다 그러니까 그 당시에는 되게 화제가 됐었겠지.
음,
그리고 나서 하이킹을 기본으로 해갖고 암벽 등반, 산악 자전거, 뭐 스노우보드, 카약 그렇게 시작을 했었어.
그리고 팔십 년대에 이렇게 쭉 출시가 되다가 팔십팔 년도, 팔십팔 년도에 이제 에이씨지라는 이름이 처음 나오는데, 그때는 ACG 브랜드로 론칭을 한 게 아니고 에어 페가수스라는 러닝화에 고어텍스가 적용된 버전, all, all-terrain이라고 돼 있어.
음, 음,
모든 지표면의 형태에 다 사용 가능한 신발.
음, 음.
이렇게 해서 에어 페가수스 에이티라는 모델이 나왔고, 여기에 이제 all condition gear라고 에이씨지가 처음 등장을 하고, 그 다음에 팔십구 년에 정식으로 나이키 에이씨지가 론칭을 했어. 그리고 이때부터 나온 모델들은, 그러니까 old 나이키 매니아라면은 다 알고 있는 그런 모델들이야. 아쿠아삭. 아쿠아삭 봤어?
약간 아쿠아 슈즈 비슷하게 생긴 거.
와, 그 아쿠아 슈즈.
어, 어, 어.
그게 처음 나이키에서 나왔던 게 아쿠아, 아쿠아삭이야.
음,
그리고 라바돔이라는 모델 나왔었다 그랬잖아.
음, 음,
그거에서 업그레이드 돼갖고 마인 업그레이드 돼갖고 Son of Lava Dome 이런 모델이 있었고, 그리고 아직도 되게 이것도 전설적인 모델 와일드우드.
음, 음. 와일드우드.
어, 이렇게 와일드우드가 구십 년 이렇게 나오기 시작해.
음,
이때 처음으로 ACG 슬로건이 나오기 시작해.
ACG 슬로건.
어, ACG means all condition gear and all condition means all conditions. 아, 이거 되게 멋있어.
음,
말 그대로 모든 조건에서 쓸 수 있다.
음.
이게 되게 자신감 있는 멘트잖아. 실제로는 그렇진 않아.
<laughs> 그렇지, 그렇지.
<laughs> 브랜드 이제 가오, 가오 잡는 거지.
가오 살리기.
ACG 라인을 확장을 하기 시작하는데 의류랑 신발 다 해서. 근데 구십 년대가 특히 미국이 경제 성장이 되게 많이 일어났던 시기여갖고, 음, 아웃도어는 더 많이 확장이 됐었죠.
맞아.
이때가 클린턴 대통령 때잖아.
대통령.
이때가 연평균 성장률이 삼 퍼센트가 다 넘었대.
어,
선진국이 삼 퍼센트 넘으면 엄청 큰 거잖아.
그렇,
이때 얼마나 호황기였겠어. 일 빨리 끝내갖고 놀러 다니고 그랬을 거 아니야.
음, 그렇지.
그 중에 아웃도어가 이렇게 크게 확장되면서 에이씨지도 엄청나게 인기를 끌었었지.
음,
아웃도어 관련 영화도 많이 나왔어. 클리프행어, 음, 버티컬 리미트 봤어?
음, 음, 버티컬 리미트.
와, 어디야? 뭐 히말라야인가? 어디 올라가서 이제 다 죽는 내용이지.
맞아. 음,
아까 카약 얘기했잖아.
카약.
어, 그래서 리버 와일드라고 카약 관련된 재난 영화 그런 것도 있었고, 그리고 구십일 년도에 그분이 등장을 하셔.
음, 팅커 햇필드.
팅커 햇필드.
음,
어, 이 사람은 다 나와. 그 아직도 되게 가끔씩 나오면은 인기 있는 모델 에어 모압.
음,
음, 에어 모압이라고. 팅커 햇필드가 디자인했던 신발 중에 또 유명한 게 허라치라고 있었다 그랬잖아.
음, 음.
허라치랑 아까 말한 와일드우드를 합한 거야. 컬러나 전체적인 컨셉은 유타에 있는 모압 사막이 거기에서 따온 거래. 약간 시-, 신발 형태는 모카신. 어, 인디언들이 신는 그 신발 있잖아.
모카신, 그렇지. 음, 음, 음,
모카신. 거기서 따오고. 그러니까 이때 ACG 라인이 잘 나가면서 전설적인 모델들이 되게 많이 나왔어. 아까 얘기했던 것도 그렇고.
음,
그리고 구십이 년에 그 에어 리바더치, 리바더치가 나왔는데 이것도 가끔씩 얼마 전에 레트로 됐었고, 지금은 샌들 많이 신잖아.
음. 그렇지.
앞뒤에 벨크로 있는 거.
그렇지, 그렇지.
이때 나이키에서 에어 달린 샌들이 나왔었거든. 데슈츠 샌들. 구십사 년도에 에어목. 이게 약간 되게 특이하게 생긴 신발이 있어. 이건 아직도 가끔 되게 미래지향적으로 생겨갖고 아직도 조금씩 조금씩 나오거든.
음,
그러니까 구십 년대는 진짜 아웃도어가 잘 나가면서 나이키 에이씨지도 되게 흥행을 구가하던 시절이었다.
음, 음.
그런데 이천 년대가 되면서 무슨 일이 퍼집니까?
그런데 밀레니엄 버그.
아, 밀레니엄 버그! 맞아 맞아, 그것도 있어. 밀레니엄 버그 때 다 사람들이 무서워했는데 공포심만 커졌고 실제로 일어난 일은 없잖아.
어, 그렇지. 맞아.
근데 그게 촉발이 돼갖고 많이 터진 게 뭐야? 아이티 버블 붕괴됐잖아.
음, 음, 음. 그렇지.
그리고 또 있어. 구일일 테러.
구일일 테러. 그렇지.
그렇지.
이천일 년도지.
음, 밖에 못 나가잖아, 무서워서.
음, 맞아.
아웃도어가 싹 망한 거야.
음,
어, 인기를 잃기 시작하니까 에이씨지도 점점 떨어질 수밖에 없었지.
음.